네, 오늘은 혈관염의 종류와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혈관염은 이제 자가면역 질환 중에 하나인데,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 혈관염은 일단은 크기에 따라서 이제 분류하기도 하고, 또 안카라는 그런 항체 유무에 따라서 분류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항체 중에 혈관염과 연관된 안카 항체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혈관의 크기, 큰 혈관인지 중간 크기 혈관인지 작은 혈관인지에 따라서 혈관염을 분류를 하게 되는데, 대동맥과 같은 그런 큰 혈관에 혈관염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큰 혈관에 발생하는 이 혈관염에는 거대세포 동맥염도 있고 타카야수 동맥염이라고 해서 주로 이제 젊은 여성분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혈관염이 있고요. 그리고 중간 크기의 그런 혈관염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 정도, 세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결절성 다발 동맥염이라고 해서 중간 크기 동맥에 염증이 여러 군데 이제 생기는 건데, 혈관염은 뭐 피부 궤양도 발생할 수 있을 정도로 심한 혈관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소아에서는 이제 가와사키병이라고 해서 관상동맥에 염증이 생기고 혀가 빨개지는 그런 증상이 생기는 혈관염이 있겠고요. 작은 혈관염에는 이제 안카와 연관된 혈관염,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베게너 육아종증이라고 했고, 최근에는 지피에이라고 해서 그런 혈관염이 있고요. 그리고 현미경적 다발 혈관염이라고 해서 매우 작은 혈관에 생기는 그런 혈관염이 있고요. 호산구가 증가되는 어, 이지피에이라고 해서 호산구가 증가하는 그런 혈관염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면역 복합체 관련 혈관염, 아이지에이, 이뮤노글로불린 A와 연관된 그런 혈관염이 있겠고, 흔하지는 않지만 굿파스처 증후군이라고 해서 항지비엠병, 그리고 크라이오글로불린과 연관된 혈관염 등이 있는데, 이런 혈관염들은 그렇게 흔한 혈관염은 아니고, 사실 이제 이 외에도 바이러스 감염 이후나 아니면 약물 복용 이후에 또 혈관염이 발생한 경우가 실제로는 많이 오시는 것 같고, 이런 경우에라도 혹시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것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혈관염에 대한 검사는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혈관염은 사실 몸 전신에서 혈관이 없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전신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뭐 혈뇨가 나타나는 경우에도 혈관염으로 인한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뭐 통증이나 아니면은 피부 증상, 피부 발진 그런 경우에도 혈관염으로 인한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에는 이제 남성의 뭐 고환통 같은 경우에도 혈관염으로 인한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증상이 있지만 진단이 되지 않고 증상은 지속될 때 혹시 혈관염은 아닌지 의심을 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혈관염이 있을 경우에는 뭐 혈액검사나 영상검사에 더해서 실제 그 조직검사를 통해서 혈관염이 실제로 있는지 확인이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혈관염을 의심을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보통은 이렇게 심한 혈관염보다는 치료하면은 좋아질 수 있는 혈관염도 또 많기 때문에 일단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잘 하면 또 좋아질 수 있는, 완치될 수 있는 혈관염도 있으니까 이런 혈관염이 의심될 때는 류마티스 내과에서 검사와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